2023년 4월 28일 금요일 달코라 뉴스입니다. 한국 전문직이 미국에서 일자리를 구하기 쉽도록 한국인 전용 전문직 취업 비자를 만드는 법안이 연방의회에서 재발의 됐습니다. 물가 상승 속에 예상을 밑돈 1분기 경제 성적표가 나오면서 40여 년 전과 같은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코트라가 한국의 반도체 중소중견기업의 미국 시장 진출을 지원하는 반도체 글로벌 파트너링 센터를 어스틴에 열었다고 밝혔습니다. 유명 의류회사 갭이 비용 절감과 경영 개선을 위한 기업 구조조정의 일환으로 1,800명을 정리해고할 계획입니다. 한국 전문직이 미국에서 일자리를 구하기 쉽도록 한국인 전용 전문직 취업 비자를 만드는 법안이 연방의회에서 재발의 됐습니다. 한국과 파트너 법안 Partner with Korea Act는 연방정부가 전문교육과 기술을 보유한 한국 국적자에 연간 최대 15,000개의 전문직 취업 비자를 발급하도록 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연방정부는 H1 비자를 통해 전 세계의 신청자를 대상으로 전문직 취업 비자를 발급하지만 비자 한도가 연 8만여 개로 제한돼 경쟁이 치열합니다. 이 법안이 의회 상하원을 통과하고 조 바이든 대통령 서명까지 입법이 완료되면 한국도 H1 비자와 무관하게 연간 최대 15,000개의 전문직 비자 쿼터를 확보하게 됩니다. 물가 상승 속에 예상을 밑돈 1분기 경제 성적표가 나오면서 40여 년 전과 같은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어제 발표된 1분기 국내 총생산 GDP 증가율은 연율 1.1%로 월가의 전망치 1.9%를 크게 밑돌았습니다. 직전 분기였던 지난해 4분기 2.6%보다도 성장률이 크게 내려갔습니다. 미국 경제는 최근 1년간 공격적인 금리 인상과 고질적인 인플레이션에 직면해 있으면서도 놀라울 정도의 회복력을 보였지만 이런 흐름이 깨진 것입니다. 경제 성장 속도가 느려진 것은 주로 민간 기업들과 부동산 부문의 투자 감소 때문입니다. 특히 2분기 경제는 더 위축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고물가는 좀처럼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경제전문 매체 CNBC는 불황 속에 물가가 계속 오르는 1970년에서 1980년대식 스태그플레이션과 비슷한 조짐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코트라가 한국의 반도체 중소중견기업의 미국 시장 진출을 지원하는 반도체 글로벌 파트너링 센터를 어스틴에 열었다고 밝혔습니다. 코트라는 어스틴에 연 반도체 GP센터를 통해 중소, 중견기업들을 대상으로 공유 오피스 입주비를 지원하고 현지 정착을 위한 전문 컨설팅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 글로벌 바이어 대상 마케팅 지원 등을 통해 입주 기업별 맞춤형 현지 진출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코트라는 텍사스 주정부 및 윌리엄슨 카운티와 각각 상호 경제협력 강화를 위한 협약을 체결해 한국 기업의 현지 투자 진출 시 절차 간소화와 문의 창구 일원화 등도 꾀할 방침입니다. 유명 의류회사 갭이 비용 절감과 경영 개선을 위한 기업 구조조정의 일환으로 1,800명을 정리해고할 계획입니다. 갭의 이번 구조조정 규모는 지난해 9월 500명의 3배가 넘습니다. 또한 이번 정리해고 대상자는 주로 각 지역 본부 사무실에서 일하는 정규직 직원들과 각 매장의 고위급 직원들입니다. 회사 측은 해고 대상자들에게 지급하는 퇴직금 등으로 총 1억에서 1억 2천만 달러의 비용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갭이 반년여 만에 더 큰 규모의 정리해고에 나선 것은 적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1월 말로 마감된 최근 분기에서 갭은 2억 7,300만 달러의 순손실을 기록했고 매출도 전년 동기보다 6% 감소했습니다. 갭은 지난 2020년부터 지난해까지 3년 연속 연간 순손실을 냈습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코로나19 공중보건 비상사태 종료에 맞춰 42호 정책 타이틀 42로 불리는 불법 입국 망명 신청자 즉각 추방 정책이 내달 11일에 종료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워싱턴 DC 미국 영화협회 건물에서 개최된 글로벌 영상 콘텐츠 리더십 포럼에 참석해 한미 양국의 문화 분야 협력 확대를 강조했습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회원국들이 지원을 약속했던 전투 차량 장비의 98%가 이미 우크라이나에 전달됐습니다. 청년 실업률이 20%에 육박하는 중국의 올해 대학 졸업 예정자가 역대 최대 규모인 1,100만여 명에 달해 취업난이 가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4월 28일 금요일 달코라 뉴스 최은준이었습니다.